사단법인 나사랑 자살방지협회입니다. 우리는 모두 저마다의 아픔과 고민을 안고 살아갑니다. 사단법인 나사랑 자살방지협회는 십이 년의 경험과 신뢰를 바탕으로 지역사회의 자살률 저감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비영리 민간단체입니다. 충청남도는 여전히 자살로 생명을 잃는 사람이 많습니다. 마음이 아픈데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혼자 견디는 이들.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간단한 마음 검사, 따뜻한 연결, 그리고 그대 곁에 있길 앱 과학적인 개입으로 당신의 고통에 귀 기울이고자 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보내는 작은 신호도 절대 놓치지 않겠습니다. 협회 주요 활동은 러브 유어셀프 생명존중인식교육, 자살 예방 멘토링 활동, 고위험군 맞춤 돌봄 서비스, 모두 함께 생명보듬 걷기 캠페인 등 외에도 욕구 사정에 따라 변화를 주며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범사회적 생명보듬 동반자 삼 점 오 퍼센트 프로젝트 시작하였습니다. 바닷물의 단 삼 점 오 퍼센트 염분이 거대한 바다 생태계를 지킵니다. 우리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민 단 삼 점 오 퍼센트가 생명 존중의 가치를 실천한다면 우리 마을은 생명을 지키는 안심 공동체가 됩니다. 지역사회가 안심마을을 만들어야 할 이유가 분명합니다. 한국은 눈부신 성장을 하였으나 마음을 잃었습니다. 자살률 일 위, 그것은 삶이 아프다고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자살자 수는 팔천육백이십이 명, 아이엠에프 사태로 인한 대량 실직과 가계파산 증가하였고 자살률 급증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이천삼 년 카드 대란, 자살자 수는 일만 팔백구십팔 명, 신용불량자 사백만 명, 금융부채로 스트레스 증가하였고 청장년층 자살 증가하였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자살자 수는 일만 오천구백육 명, 실직, 빈곤, 가족 해체 등으로 자살률 사상 최고, 이는 사회구조적 위기와 자살에 직접적 연결되었습니다. 그간 정부는 오 개년 자살 예방 종합대책 추진, 제일 차 이천사 년에서 제오 차 이천이십삼 년 다섯 번과 법률 제일만 구천오백이십구 호 자살예방법 제정 시행하고 있으나 이천이십삼 년 자살 사망 구 년 만에 최고치 일만 삼천구백칠십팔 명이고 하루 평균 삼십팔 점 삼 명, 자해자살 시도자 삼만 구천사백사 명 통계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자살 예방도 화장실 문화 혁신처럼 국민 삼 점 오 퍼센트의 생명존중 인식 전환이 사회 전체를 살립니다.
이제 한국의 높은 자살률이라는 아픈 현실을 마주하며 생명경시 문화를 생명존중 문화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 변화는 정부의 결단, 지역의 실천, 민간 협력을 넘어 우리 각자의 인식과 공동체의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함께 삼 점 오 퍼센트 결단하면 생명을 지키는 문화는 가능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위해 지역사회 삼 점 오 퍼센트 시민단 모집과 후원이 절실합니다. 생명보듬동반자 삼 점 오 퍼센트 프로젝트, 여러분의 참여와 후원을 기다립니다. 문의전화 공사일 오육이 칠구사이, 계좌번호 농협 삼오오 공공이육 오칠삼팔 오삼 예금주 사단법인 나사랑자살방지협회. 감사합니다.